여러분들 제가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 이게 언니가 엄청 잔인하다고 막 화를 냈던 그건데 <laughs> 이게 <laughs> 닭이 알을 품는 그런 느낌인가 봐요. 그래서 언니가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고, 어떻게 자기 새끼를 이렇게 삶을 수가 있냐고 막 그러면서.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도 그런 거예요. 그리고 제가 왜 이거 닭벼슬은 왜 이렇게 생겼냐 하니까 언니가 이게 요리사 <laughs> 모자라고. 그래서 어떻게 닭벼슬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냐, 자기 생각에는 요리사 모자 모양으로 일부러 만든 것 같다고 언니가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근데 좀 생각해보면 좀 이상하긴 해. 닭벼슬이 원래 이렇게 모이는 거 아닌가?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 제가 이거를 써봤는데 진짜 생각보다 보온이 너무 잘 돼요. 저는 한 번에 많이 못 마시거든요. 그래서 3시간 동안 마셔도 은근히 따뜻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더라고요. 여기 뚜껑만 잘 덮어주면은. 그래서 진짜 너무 너무 요즘 맨날 쓰고 있어요. 맨날. 한 1시간 뒤에 먹어도 좀 뜨겁거든요. 저는 이렇게 좀 식혀줘야 합니다. 아, 진짜 뜨거워. 어떡해. 아, 하나씩 옮겨, 하나씩. 한 입 드셔보십시다. 재밌구만. 짭조름하네. 단짠단짠 같아요. 단짠단짠.
5번 돌린 후에 방향 바꿔줄게요. 한 번씩 더 할게요.
네, 저번에도 말했지만 꿀이 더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없으니까 시럽. 시럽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짠짜란. 여러분 대박인 거 알려줄까요? 제가 남자친구랑 오늘 5주년이에요. <laughs> 어떻게 이런 일이. 그래서 오늘 남자친구랑 서울의 봄을 용산 가서 본 다음에 저희가 멕시코 음식을 좋아하거든요. 타코 이런 거 먹으려고. 저는 이제 간단하게 먹고 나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제가 받은 제품도 있고 제가 직접 산 제품도 있는 요 신발들. <laughs> 저희 신발장이 이렇게 꽤 넓거든요. 저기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laughs> 그리고 옆에 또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쌓여 있고요. 두 개. 그리고 저기는 제가 산 옷입니다. 그래서 언제 언박싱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디 한번 준비를 해봅시다. 저번에 크림 안 발랐다가 이제 쩍쩍 갈라지는 줄 알아가지고. 저는 보통 크림 바르고서 좀 기다려줘요. 그러니까 그동안 옷을 입으면 되지. 이 크림이 좀 스며들 때 동안. 여기 보이세요? 입 찢어진 거? 너무 건조하니까 막 찢어지더라고요, 이제. 새로 산 팔레트. 어차피 화장도 못하는데 사서 뭐하니. 재빠르게 재빠르게 아주 그냥 날렵해져라. 저는 쉐딩도 무조건 남들이 눈치 못 챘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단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거는 예전 CN에서 팔았던 그 니트인데 지금은 판매를 안 하더라고요. 하지만 여기 목 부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안에 <laughs> 이거는 내복이고요. <laughs> 이렇게 숨기고, 그리고 아무튼 이 니트가 이렇게 목까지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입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내려서 입어도 되는데 이게 진짜 인기 상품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판매를 왜 안 할까? 너무 아쉽지만 너무 예쁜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바지는 그냥 남색 바지, 그리고 패딩은 이 니트 패딩. 이거는 이제 진짜 조심해서 입어야 되는 패딩이에요. 왜냐면 어디에 살짝이라도 걸리면은 그냥 뜯어져 버려요. <laughs> 하지만 엄청 따뜻한 그런 패딩이고요. 오늘 드디어 빨간색 장갑을 낄 겁니다. 좋았어. 그냥 이거 신어야겠다. 편한 게 짱이니까 일단.
아, 근데 이거는, 아, 근데 이게 문제. 먹어보고.
아, 그래?
어. 롤 챔스랑 이거 먹을까? 어, A 세트도 있고 B 세트가 있네. 맛있겠다.
대박.
잘 자른다.
그치?
음.
과격하게 잘라야 되나?
왜 이렇게 잘 잘라?
와.
어, 잘 찾았네. 맛있어. 아, 일단 맛이 있어야 돼?
응.
일단 알면 놀랄 것 같은데.
응.
옛날,
쟤 먹었다?
어, 세 개나 먹었어.
알죠? 진짜?
어.
또 화초모. 나 여기 묻었어. <laughs> 집에 도착을 했구만. 저는 씻고 나왔고요. 이제 또 피부를 위해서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저는 맨날 쓰는 거 이거 코스알엑스 패드인데요. 그냥 닦기 되게 편해가지고 제가 엄청 잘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아이오페 레티놀 슈퍼 바운스 세럼 요거를 사용 중입니다. 일단은 저는 이게 너무 좋았던 게 발림성이 정말 미쳤습니다. 완전 부드럽게 잘 발려요. 끈적함도 없고 저는 보통 레티놀 이런 거 들어간 거 쓰면은 끈적거려서 잘 쓰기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완전 가벼워요. 그리고 보통 레티놀 이런 거는 아침에 햇빛 맞으면 안 좋다고 하는데 이거는 따로 그런 거 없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데일리 레티놀 세럼입니다. 그리고 레티놀은 좀 사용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발랐을 때부터 딱히 막 트러블도 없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진정 포뮬러도 함유가 돼 있고요. 여기 팔자 아니면 눈 옆에 이제 슬슬 주름이 생길랑 말랑 하고 있는데 이걸로 좀 케어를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탄력이라든지 주름, 내가 제일 싫어하는 모공 이런 것까지 다 케어를 해준다니까. 그리고 확실히 모공은 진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좀 느꼈어요. 제가 여기 나비존이랑 코에 모공이 있거든요. 이게 조금 완화가 됐어요. 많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쫙, 좀 이렇게 쫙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은 계속 꾸준히 잘 쓰고 있는 요거 키엘 울트라 페이셜 크림 이거를 발라줍니다. 오늘 왜 이렇게 흡수가 잘 되냐? 어머 어머. 이렇게 돼 있었어? 대박 예쁜데? 어머 어머? 아, 이거 덮으면 꺼지네? 아니 공기가 이쪽으로 통하지 않나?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와 진짜 예쁘다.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커피는 왜 이렇게 뜨거운 거야? 저번에 죽음의 들깨 수제비를 먹고 겁이 나가지고 이제 뜨거운 거를 못 먹고 있어요. 혓바닥이 다 새하얘질 정도로 다 데인 거예요. 화상을 입은 거예요. 그때 거의 말도 못했어요, 진짜. 잠도 깰 정도로. 제가 남들보다 뜨거운 거를 잘 못 먹기도 하고 잘 데이더라고요. 진짜 진짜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그거? 일단 식을 때까지 기다리고 마저 편집을. 뭐야, 이거 똑 떨어졌는데? <laughs> 그래도 마지막 남은 것까지. 아이오페 레티놀 슈퍼 바운스 세럼. Super bounce! Super bounce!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지금 사용한 지 한 2주째 돼가거든요? 진짜 근데 진짜 레전드? 그냥 저랑 되게 잘 맞나 봐요. 저는 진짜 레티놀 쓰고 싶어도 못 썼는데 진짜 아무 트러블 안 나고 진짜 오히려 약간 피부가 쫀쫀해진 그런 느낌? 짠! <laughs> 남자친구가 생일이라서 제가 신발을 하나 샀거든요. 제가 항상 크림에서 시키기 때문에 크림에서 시켰고, 보여드리자면 어차피 지금 보여드리는 건 상관없어요. 왜냐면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에 딱 남자친구 생일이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흰색으로 포인트 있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사버렸어요. 그리고 이게 패셔니스타 슬기님이 착용했던 운동화더라고요. 슬기님이 진짜 옷 잘 입으시잖아요. 골라서 사놓고 착샷을 검색해서 봤었는데 슬기님이 이거를 딱 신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잘 샀다 싶었던 그런 신발입니다. 그리고 아식스가 편하잖아요. 남자는 역시 편한 운동화를 <laughs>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봤습니다. 여기 아직 크림 이거가 붙어있네요. 알아서 떼라고 주고 <laughs> 알아서 떼라. 그래서 이거 약간 청바지나 트레이닝 팬츠 이런 데 입어도 너무 딱 포인트로 예쁠 것 같아서. 이거는 280입니다. 280. 280을 도대체 어떻게 신는 거야? <laughs> 발이 280이 되도록 뭐 하고 있었던 거야? 군대 잘 다녀와! 짜란. 요즘 내 최애 과자. 어때요? 찍어가지고.
다 썼다. 다 썼어요. 자, 저는 급하게 그냥 비니 하나 쓰고 위에는 던스트 후드집업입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 정말 많이 입죠? <laughs> 그리고 바지는 어반드레스 바지인데 여기에 이렇게 선이 있어요. 근데 제가 수선을 해서 입은 거라 이 선이 원래 좀 더 넓은데 줄여가지고 좀 이렇게 좁혀졌어요. <laughs> 어반드레스 표시가 있습니다. 네. 저는 엄마랑 산책을 다녀오려고 이렇게 준비를 한 거고, 근데 제가 카메라를 왜 켰냐면요, 나가기 전에 드디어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자, 현장으로 가보시죠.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 이벤트 선물을 드리기로 했잖아요. 그게 드디어 다 왔어요. 선물 포장할 일이 있으면 혹시나 그때 쓰려고 샀고요. 그다음에 제가 제품을 한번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laughs> 진짜 내가 가지면 안 될까? <laughs> 일단은 이 냥냥이, 이게 원래 이 봉투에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까보지 않으면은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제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까서 일단 봤어요. 근데 다행히도 안에 또 다른 포장이 있어가지고 제가 깔끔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laughs> 아트박스에서 살 때 이것도 샀는데 쓸 일이 있으면 쓰겠습니다. 요렇게. <gasps> 너무 귀엽잖아. 약간 신동엽 <laughs> 닮은 요 고양이입니다. 눈이 엄청 몰려있죠? 그리고 이게 바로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이 진주 목걸이. 이게 오는데 한 2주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품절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몇 차 입고 몇 차 입고 해가지고 계속 판매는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대신 시간이 좀 걸리더라. 와, 진짜 귀엽다. 잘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은 락피쉬 장갑입니다. 열어보면은 이렇게 장갑이 있습니다. <gasps> 너무 예쁘죠? 색상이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세 가지 다 다른 색상으로 샀어요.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레이가 있고 저는 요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사실 이걸로 3개를 살라 했는데 무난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런 톡톡 튀는 것보단. 이게 그렇게 튀는 색상은 아니지만 혹시나 무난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랜덤으로 그냥 3개 샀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터치도 가능합니다. 자, 이거 라벤더 색인가? 이거 하나랑 나머지 하나, 이거는 아이보리, 크림. 크림 색상이라고 써있네요. 크림 색상입니다. 근데 이게 크림이긴 한데요. 여기에 이렇게 약간 핑크색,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이렇게 살짝씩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쁜데 이거? 어떡하지? 야, 이 행운의 주인공들은 누구일까 과연? 이야, 이거 참, 이거 좋겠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세 분한테 드릴 생각입니다. 저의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근데 제가 원래 이 영상 말고 다른 영상에다가 따로 공지를 올릴까 생각을 했는데 크리스마스 전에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더 추워지기 전에 드리고 싶어서 그냥 빨리빨리 보여드렸습니다. 아무튼 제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까 그거를 보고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디테일을 좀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좀 이렇게 길고요. 손목 부분에 락피쉬 라벨이 붙어있고 재질 정도까지밖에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제가 껴볼 순 없으니까 <laughs> 손도 씻었습니다. 최대한 조심스럽게 만져보겠습니다. 크림도 요렇게랑 그레이도 완전히 그레이가 아니라 살짝 흰색이 이렇게 조금씩 섞여있죠. 크림이랑 그다음에 라벤더에 붙어있는 라벨은 똑같은 핑크색인데 이 그레이에는 그레이에 또 걸맞게 예쁘게 이렇게 또 돼 있습니다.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냥냥이도 이 수염이 좀 억세달까? 각이 잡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보들보들하고요. 꼬리가 없는 양입니다. <laughs> 저는 패딩 호다다닥 입고 나왔습니다. 뭐지? <laughs> 귀여워.
이게 무슨 관계니?
형제인가? 차 타고 올라왔더니 벌써 산 위에요. 저는 소금빵에 그 버터 들어간 거 골랐어요. 대박이죠. 비주얼 폭발.
여기를 이렇게 마사지하면은 굉장히 시원하답니다. 이렇게 세럼을 바른 다음에 이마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필러를 맞았기 때문에 절대 이걸 쓰면 안 되고요. 여기만 조지는 거야. 여기 또 코도 콧보라 줄어들어라. 코를 그냥 마구 코 파는 거 아니고요. 광대도 해줘. 여러분 제가 이 카메라도 샀거든요. <laughs> 어떡하지? 이 카메라 역시? 이게 이제 브이로그 카메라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게 소니 ZV-1인데 그것도 되게 유명한데 직접 써봐야지 아니까 한번 구매를 했는데 중고로. 저는 이 카메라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찍고 있는 거. 왜냐면 이거 초점이 너무 안 잡혀요. 너무. 잡음도 너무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좀 생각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좋긴 좋은데 이거는 그 플래시도 있거든요. 이렇게 어떡할지 지금 생각 중입니다. 이게 훨씬 더 비싸거든요. 그 중고가로. 그리고 제가 진짜 좋은 생각이 하나 떠올랐어요. 제가 구독자 선물로 그 고양이를 그 종이 팩에 포장을 해서 드린다 했잖아요. 근데 거기에 딱 붙일 만한 스티커. 이거 쓰면 되잖아, 이거. 아니, 어떡하냐? 이거 완전, 와, 딱이지, 이거. 이거 완전 딱이잖아. 이것도 있잖아. 어머, 이거 어떡하냐? 근데 붙일 거면은 하나로 통일해서 붙이는 게 좋으니까. 근데 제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좀 해리포터가 좀 더 어울리지 않나? 어떡하지? 저는 이제 편집을 하겠습니다.